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통합면역센터장 심재철입니다. 중년 여성은 폐경 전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앞으로의 건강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호르몬 치료에만 의존하고 계시는 건 아닌지요? 저는 통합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은 나이가 들면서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 등 만성질환이 서서히 증가합니다. 이에 반해 여성은 눈에 띄게 차이가 날 정도로 폐경 후에 만성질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면역력과 회복력이 떨어지고 만성질환과 감염에 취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갱년기, 폐경기에 면역, 체력, 회복력 다 떨어지는데 호르몬제 복용하면 효과가 있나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호르몬제 투여로 안면 홍조와 식은땀, 수면장애 등 갱년기 증후군 증상의 팔십 퍼센트 이상 효과를 봅니다. 따라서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방암 등 부작용을 우려하여 호르몬제 사용을 꺼리는 여성이 많습니다. 영양제나 대체 건강식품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절반 이상입니다. 물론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유방암 위험이 높은 분이나 유방암을 앓았던 분, 또 혈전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을 앓았던 분도 호르몬제는 금기입니다. 갱년기 증세로 산부인과에 오시는 분들은 대개 증상에 따라 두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나타나는 갱년기 증상 특징인데요. 열이 확 달아오르는 안면 홍조와 연이어 나타나는 식은땀, 이로 인해 자다가 자주 깨어나는 증상인데요. 일반적인 갱년기 증후군 증상입니다. 이분들은 호르몬제 투여로 효과를 보시겠죠. 또 다른 그룹은 항상 피곤하고 감기 잘 걸리고 잘 안 낫는다. 방광염, 생식기 감염, 피부 트러블 등 염증이 잦다. 단순 포진이나 대상포진이 재발했다. 없던 알레르기가 생겼다. 상처가 잘 안 낫는다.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데요. 갱년기 증세가 아닐까 해서 병원을 찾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호르몬제로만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인 갱년기 증후군과 다른 증상을 겪고 있거나 혹은 다른 증상들이 동반되는 경우죠. 복합적인 증상이 나타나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통합적으로 살펴보고 그 악순환을 바로 잡아주면은 몸과 마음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통합적 접근으로 호전된 케이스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면 홍조와 수면장애로 찾아온 사십칠 세 여성이고 식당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분은 호르몬제를 처방하고 일 년간 복용하였으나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세히 여쭤보니 지난 이 년간 입안이 한 달에 한 번씩 헐고 비염, 침샘염으로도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배탈과 두통이 평소 자주 있고 온몸에 통증과 없던 알레르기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여러 통합의학적 검사를 시행하여 다른 원인들을 찾아야 합니다. 검사 결과 환자는 세포 내 에너지 생성 기능이 저하되어 있고 장내 미생물 불균형, 또 해독 기능 장애 등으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원인에 맞는 치료가 이루어졌는데 영양치료와 소화력 회복, 스트레스 관리, 운동요법으로 삼 개월 만에 안면 홍조와 수면장애뿐 아니라 통증, 염증, 알레르기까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환자는 여성 호르몬 부족 때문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불규칙한 생활 습관과 식생활로 인해 더 중요한 호르몬인 아드레날린, 코르티졸, 인슐린 등 총체적 불균형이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몸과 호르몬 균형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내가 이 중 무엇이 문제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스트레스입니다. 둘째는 수면장애입니다. 셋째는 만성염증입니다. 주로 장내 염증이 많지만 치주염 등 다른 모든 염증이 포함됩니다. 넷째는 인슐린 저항성, 즉 당 조절을 못한 경우입니다. 이 넷은 서로 맞물려 있어 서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스트레스가 심하면은 수면장애가 오고 장내 미생물 불균형과 염증을 초래하고 코르티졸로 인한 당 조절이 안 되어서 인슐린 저항이 생기는 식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음식과 각종 채소 과일로 유익한 장내 미생물로 장내 염증을 없애야 합니다. 단 음식과 가공식품을 줄이고 규칙적인 식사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당이 널뛰기를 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수면에 방해되는 습관을 지양하고 수면에 도움이 되는 각자의 생활 습관을 찾기 바랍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 스마트폰, 티비 끄기, 자기 서너 시간 전에 운동, 한두 시간 전 샤워 또는 족욕, 실내 온도는 겨울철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여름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를 유지, 금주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각자의 취향에 맞게 운동, 음악, 명상, 취미활동 등으로 관리하되 홀로 격리되기보다 자신이 격려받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과 자주 만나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폐경기, 갱년기는 단순히 호르몬 부족의 이슈가 아니라 신체 변화에 대한 우리 삶 전체의 생활 습관과 자세의 문제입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치료 관리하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성숙해가는 시기로 바꿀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